15이었습니다. 학교 대신 가발 공장으로 갔습니다. 하루 16시간 서서 일했고 졸면 맞았습니다. 월급은 2만 원이었습니다. 받지 못할 때도 많았습니다. 그 돈으로 집을 샀습니다. 소를 샀습니다. 동생들 학비를 냈습니다. 저는 초등학교 졸업이 전부입니다. 소를 팔아 언니를 시집 보냈습니다. 아버지 생신에는 금반지를 해드렸습니다. 그 반지에는 제 청춘이 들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일흔이 되었습니다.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형제들이 말했습니다. 집을 팔자. 그래서 말했습니다. 나는 팔지 않겠다. 그 순간 말이 바뀌었습니다. 내가 뭘 했다고 그러느냐. 도장 안 찍으면 법적으로 가겠다. 형제라는 사람들이 저를 협박했습니다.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. 가족이라는 말은 필요할 때만 불린다는 것을 말입니다. 이 집은 부모님 집이 아닙니다. 제 15이고 제 인생입니다. 그래서 도장은 찍지 않겠습니다. 이번만큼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 여러분 도장을 찍어줘야겠습니까? 사실 고민이 많습니다.